우리가 이 신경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백이십오 쪽에 있습니다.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항상 기도. 항상 어떻게 기도할까요? 에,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이 이제 히브리어로 테필라라고 합니다. 테필라. 테필라라고 하는 게 뭐냐면 중보 기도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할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뭐 정치가들을 위해서, 목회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려면 항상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테필라, 항상 기도라는 뜻이고, 그 항상 기도를 제가 또 찾아봤더니 열여섯 번이 나오는데 그 중에 열세 번은 신약에 나오고, 신약의 열세 번 중에 여덟 번은 이제 사도 바울이 항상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 이제 좀 기억에 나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 경건하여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누구죠? 고넬료에 대한 설명입니다. 경건하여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고넬료에 대한 설명인데, 이방인 중에 최초로 성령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어, 히브리어로 항상 그 콜이라는 말은 손으로 일하는 것을 말하고, 욤 그러면 데이, 하루를 말하는데, 이것은 항상이라는 말이 뭐냐면 손으로 일하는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는데, 이 항상이라는 말이요, 여러분 그 옥편에 찾아보면요, 영원으로 가는 배. 기도가 뭐예요? 영원으로 가는 배. 이게요, 항자를 찾아봤더니 배주자가 나와요. 배주자. 배주자에다가 마음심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노아가 배를 지었을 때에 항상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에 대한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 아, 그래서 방주를 지었구나. 방주를 뭐 일, 이 년 동안 짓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거의 뭐 평생 방주를 지었다고 봐도 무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 기도는 뭐예요? 영원한 나라로 가는 배를 짓는 변하지 않는 마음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 항상이라는 말이 그런 뜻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상자도, 상자도 마찬가지예요. 상자도 그런 뜻이 영원, 영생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기도는 제가 많이 찾았었는데 이제 다시 한 번 더 찾아봤어요. 기자는 깃발, 방울, 가까이. 성경에 방울이 나오는 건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갈 때에 그 방울 달린 옷입니다. 그러니까 기가 뭐냐 하면 대제사장의 옷을 입고 지성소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기도하는 대제사장의 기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자가. 도자는 하나님에다가 그 선비가, 선비사자에다가 하나일자, 선비가 하나일자는 변하지 않는, 그리고 장인공에다가 하나일자, 장인이 변하지 않는, 그리고 입구자에다가 이제 촌자를 쓸 때에 선비의 마음, 장인의 마음으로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시간을 그 사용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선비는 글 읽는 데 시간을 사용하고 자기는 뭔가를 만드는 데 시간을 사용하듯이 저와 여러분이 기도는 그렇다는 거야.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뭔가를 계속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항상이라는 말이, 야, 이게 영원으로 가는 배라는 뜻이야. 우리의 기도는, 그러니까 제가 기도가 우리가 회개해야지 천국에 간다 했을 때에 바로 그런 기도를 말하는 거야. 회개는 우리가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살, 살아가면 갈수록 하루를 더 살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루를 더 죄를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회개 기도를 항상 하는 것이 영원으로 가는 방주와 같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열왕기상 구 장 삼 절에는 항상이란 말이 그, 그 솔로몬이 성전 봉헌하고 기도할 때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기도할 때에 어떻게 해요? 봉헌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내 이름과 내 눈과 마음이 영원히 여기에 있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예수의 피로 보혈을 지나 지성소에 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항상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렇죠? 그래서 저희 일 세대 부모님들의 기도를 보면 아파도 교회 가서 철야하고, 그렇죠? 자식이 속썩여도 교회 가서 철야하고, 항상 교회를 가시더라고. 사실은 이제 좀 잘 살게 되면 아프면 병원을 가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돈이 없을 때는 아프면은 교회를 갔어요. 우리 큰애도 이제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오 년 동안 길러주셨는데 아프잖아? 그럼 병원을 가는 게 아니고 업고서 앞에 있는 순복음교회 목사님한테 가 <laughs> 기도해 달라고. 그래서 이게 우리가 항상 기도라는 이 말이, 아, 이게 영원으로 가는 배구나. 그리고 중보기도는 우리가 항상 할 수가 있구나. 그래서 원래 그 항상이라는 말이 원래 제가 찾아보니까 그게 약자로 나왔어요. 근데 약자에는 마음심자에다가 하나일자에다가 날일자, 그 해, 그 다음에 또 하나일자야. 그러니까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부터 해가 질 때까지 우리가 활동을 하는 동안에 계속 기도하는 거야. 그게 항상이야.
하루에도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읽은 말씀에 갑자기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끝나죠. 이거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할지 물어볼 때에 십칠 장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냐 물어보실 때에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게 언제라고 물어봤는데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러니까 이게 답이 자기들이 원하는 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답이 뭐냐면 항상 기도해야 되는데 그 항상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인자가 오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이거야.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도 못 가요. 어여뻐도 못 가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항상 기도해야 된다 하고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를 비교를 해서, 과부는 아무 힘이 없는 사람이고 불의한 재판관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데 계속 아침 저녁으로 오니까는 그 재판관의 생각이 바뀌었잖아요. 아, 이거 내가 번거롭다. 이게 말이 번거롭지 그냥 스트레스 받아서 내가 미치겠다. 예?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노이, 옛날에 쓰던 말인데 노이로제. 노이로제가, 노이로제가 뭔가 했더니 독일 말이야, 독일 말. 내가 이러다 정신병원에 가게 생겼다, 이런 말이에요. 노이로제가 정신병입니다. 그래서 재판관의 마음이 바뀌죠. 그러니까 왜 우리가 기도에 응답받지 못하느냐? 왜 구원의 확신이 없느냐? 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느냐? 과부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 때까지 기도를 안 한다는 거야. 여러분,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해보셨어요? 하나님 마음이 바뀔 때까지.
기도를 얼마나 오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 한 십 년 정도 기도한 게 있었는데, 제가 전도를 제 신학교 가면서 매일 전도를 나갔는데, 어, 이거 한 명씩 전도해갖고 언제 구원받지? 그리고 이제 고민을 계속 하는 거야. 예? 그리고 봉천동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많고 불쌍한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는 아, 이 사람들이 다 교회 갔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어떻게 한 명씩 전도해서는 어떻게 얼마나 구원받지? 계속 한 십 년 정도 기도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제 응답을 주셨어요. 여름 휴가인데 한사랑교회에서 부흥회에 제가 갔어요. 근데 에, 부흥회 제목이 부흥이야. 근데 이제 메시아, 제가 메시아 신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메시아 신학교 부학장이 강사인데, 오, 그 목사님은 또 드럼을 치시대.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시켜놓고 드럼을 쳐 막. 에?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바로 니느웨 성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니느웨 성에 요나가 사십 일이 지나면 하고 하나님 심판에 대해서 선포하죠. 그럴 때에 회개의 영이 임했을 때에 니느웨 성 사람들이 하나님 심판을 두려워해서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동물까지 금식하고 베옷을 입히고 회개하잖아요. 거기서 제가 답을 얻었어요. 아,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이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는구나. 그러면 서울시 전체가 회개할 수도 있고 우리나라 전체가 회개할 수도 있구나. 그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 임하기를 원하는 거야. 성령이 임하면, 회개의 영이 임하면 도시 전체가 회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루마니아가 공산 정권이 무너졌을 때에 그 루마니아 그 광장에서요, 사람들이 모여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는 재림 찬송을 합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도 사람들이 막 회개하잖아. 어? 그 회개하는 모습을 보-, 보셨나요? 그냥 모임을 가질 수 없으니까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도시에 있는 길거리에서 앉아갖고 막 회개기도 하는 거야. 그리고 막 찬양을 하는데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찬양하는 거야. 그 찬양이요, 회개하는 찬양입니다. 코로나 때.
그래서 이 과부의 기도, 과부의 기도는 불의한 재판관의 마음을 바꾼 거야. 생각을 바꾼 거야. 그래서 결국 그 소원이 들어준 거고, 우리의 기도는 과연 하나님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가? 그래서 우리 열한 시 예배 때 아모스의 다섯 가지 환상의 첫 번째 메뚜기의 환상에서 아모스가 중보기도 하잖아요. 하나님, 첫 번째 추수한 것은 왕과 군인들을 위한 양식이지만 두 번째 추수는 백성들의 양식인데 메뚜기 떼를 만들어서 보내서 그걸 먹어버리면 백성들이 먹을 게 없습니다 하고 중보기도 했을 때 하나님 마음을 돌리시잖아요. 두 번째 환상이 뭐예요? 불의 환상인데 불은 전쟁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많이 죽는 사람들이 백성들이에요. 또 중보기도 하잖아. 이 백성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어? 우상을 섬겨서 어? 죄를 지은 왕과 그 일당들이 우상 숭배해서 불로 심판하시면 죽는 사람들은 백성들인데 하고 또 중보기도 했을 때에 불의 심판을 돌리시잖아요. 근데 세 번째는 다림줄의 환상에서는 중보기도가 없다고 그랬잖아. 여름과일도 중보기도가 없고, 그렇죠? 그리고 성전 파괴하고 민족의 멸종에 대해서 중보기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거야. 중보기도할 수 있는 기간이. 그게 삼십 년이었어요. 남유다는 삼십 년 동안에 여섯 명의 왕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어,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을 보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서부터는 중보기도할 시간이 없어. 이미 끝났다. 여름과일은 끝이라는 뜻입니다. 끝났다. 그리고 성전이 파괴됐다는 건 이미 나라가 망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은 아, 중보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때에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 기도는 뭐예요? 중보기도, 중재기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하는 것은 영원으로 가는 노아의 방주를 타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중보기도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 악하고 음란하고 믿음이 없는 시대에 우리 자녀들, 혈통의 자녀, 믿음의 자녀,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이름을 부르며 밤낮으로 기도하고 목숨 걸고 기도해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